사자가 다가왔어.
음, 돈다 돈다. 이번 다, 다 다른 뜻밖이 나나 봐. 아, 아니네.
우와. 어머, 이게 와. 아, 문 닫아주네. 우와, 문 닫는 것도 있네. 이게 좋네, 멋있네.
우리의 친구 현우.
금벼리 붕붕이가 이렇게 만들어졌어, 금별아.
엄마 봐, 엄마 해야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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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돼.
유나 밟아봐. 충전된다, 충전. 밟아. 유나 에너지, 에너지 봐라. 충전된다. 어, 노란색. 오.
보라색. 색깔은.
자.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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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 됐다. 야옹이 찾아. 응, 또 고양이 어디 있어, 고양이. 여기도 있네. 자, 하나, 둘.
<laughs> 손으로 못 잡아.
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어, 여기 있네.
아니, 진짜 더 커야 돼.
니는 니나 정하나
구슬 어디 가죠?
구슬? 구슬이 있어야 돼, 현아. 아, 여기 있다. 현아. 볼까? 태연이 여기서 출발이다, 여기까지. 아닌데, 그건 도착하는 데인데. 잠깐만.
<laughs> 그러면 칙칙뽀뽀 어디 있어? 어, 해주지.
버스, 자동차, 지하철. 그러면 자전거 어디 있어, 자전거? 자, 아빠가 움직여줄 거야. 일로. 할 수 있겠노? 무거울 텐데. <laughs> 안 돼. 그러면 안 된다. 아빠 죽겠다.
올라갔잖아.
어, 올라갔는데 아빠. 어, 잠깐만. 왜 이래.
일로 와. 엄마 화장실 갔어, 화장실.
너희 집에 이런 거 있니? <laughs> 와, 맛있겠다, 그래. 샀어, 아까. 아까 이만큼이나 있네. 아, 그것이 계속 좀
신발 아빠도 안 와줘. 응.
와, 맛있네. 이거 완전 그 샀다 맞추기만 해.
맛있어?
맛있어? 고고고고. 아무 갔다 이제. 아니야? 아, 왜 잘한다. 예, 평상. 아이고. 그러면 잠자리. 잠자리 금별아. 잠자리, 잠자리. 안녕 이제. 어, 잠자리 있었지. 흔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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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<laughs> 흔들, 흔들.
금방 하는데. 나, 남스.
아버지 되게 착하네. 되게 땡강 비울 것 같네. 얘 뭐 방어 자세로 떡 달라붙어가지고.
야, 못 살겠다, 씨. 고집 세서. 응, 들어가. 와, 엄청 빨랐다. 오, 뭐야.
뚱 띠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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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.
어? 밝아졌네. 오, 오, 저기 터널 또 있다, 그치?
또 있네. 또 터널이다. 깜깜한 거북이는 어떻게 헤엄쳐요? 어, 뿌뿌. 얼굴 깜깜하지 말아요. 터널에 들어왔잖아요. 기쁨의 그날 위에 함께한.